안녕하세요. 김유건의 시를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감상할 시는 이형기 시인의 낙화라는 시입니다. 낙화 이형기 가야할 때가 언제인가를 분명히 알고 가는 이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보만철 격정을 인내한 나의 사랑은 치고 있다. 분분한 낙화, 결별이 이룩하는 축복에 쌓여. 지금은 가야 할 때. 무성한 녹음과 그리고 머지않아 열매 맺는 가을을 향하여 나의 청춘은 꽃답게 죽는다. 헤어지자 섬세한 손길을 흔들며 하롱하롱 꽃잎이 지는 어느 날, 나의 사랑, 나의 결별, 샘터에 물고 이제 성숙하는 내 영혼의 슬픈 눈. 지금까지 김유건의 시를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명시나 여러분들이 손수 지으신 시를 보내주시면 함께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